찍어.
이게 뭔데?
이거 찍어. 아니면 개새끼.
안유하는 전광훈 목사 그리고 한국 교계를 대표하는 목사와 그분들과 함께하는
응. 응. 그 사진 찍어서 홍보를 해야죠. 할머니 뭐예요? 어?
강원식이 누구 뭐 부흥강사요?
아이 그래 있어. 부흥 강사 있어요. 그런 사람 있어.
어, 그런 사람 그런 목사지 그런 사람 등등 주변에 함께
어, 있어. 어. 빨리빨리 저 빨갱이 빨리 때려잡자고 빨리. 어? 어? 할머니 저거 좀 해봐 빨리.
어?
김정은 개새끼 한번 해봐 빨리. 김정은 개새끼.
어 김재구 우리 아들인데
아이 김정은 북한에 있는 김정은 말하는 거야.
어 그런가?
어, 북한에 있는 김정은이 아들 맞아요? 북한에 있는 그 똥돼지 핵돼지 새끼 맞아?
아 아들은 아니지
아 개새끼 해봐 솔직히 개새끼. 김정은 핵돼지 개새끼 해봐 돼지새끼.
어째서?
그 새끼 개새끼잖아 빨갱이잖아. 간첩 빨갱이잖아. 핵 개발해가지고 세- 전 세계 터트리려고 하는 놈이잖아.
오,
그 새끼한테 개새끼도 못하면 어떡해.
그거 맞지.
빨리 해봐요 빨리 그러니까 엄마 어, 아니 할머니 간첩 아니라며. 간첩 아니면 해봐요 빨리 김정은 개새끼 해보라고.
못 따라하시네. 아이.
아니 김정은 개새끼 해보라고 빨리. 할머니 김정은 개새끼 해보라고.
어, 아, 아니요.
김돼지 개새끼.
아니요, 목사님. 비방 자료는 넘쳐납니다.
예, 넘쳐나요 빨리 해봐요 할머니 빨리. 김정은 객돼지 개새끼.
나는 목사님.
빨리 해봐.
아이, 반주를 해야 뭐 노래를 나오지.
김정은 개새끼.
반주부터 하고, 반주부터 하고.
김정은 핵돼지. 김정은 싸가지 없는 간첩 빨갱이 해봐요 빨리.
나는 목사님이 좋아.
못하네 못해. 아유 못해. 못해 못해.
나는 목사님이 좋아.
어, 정강 목사님 좋다고?
아, 좋아, 좋아, 좋아.
정강 목사님 좋다고? 정강 목사님이 좋아요.
참 좋아, 참 좋아.
빨갱이 아니야는 싫어요. 빨갱이 아니야는 싫어요.
나는 목사님이 좋아. 나는 목사,
김정은 개새끼야 물러가라.
좋아, 참 좋아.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불법을 행한 놈아 다 내게서 물러나라.
맞아 그게 김정은이요.
그게 왜 김정은이야?
김정은이가 설, 성경 말씀 있잖아.
어,
주기도문 인용해가지고 김일성 주체 신봉사상 만든 새끼 아니야.
어, 주가 아버지가 나라 대표니까.
김일성 주체사상 신봉 만든 새끼 아니야 그 새끼가.
어, 정강 목사님 자기 아들 어, 독생자를 집을 사주고 딸 집을 20억
아니지. 김정은이가 김일성 주체사상 우상숭배 만든 거 아니여.
그런가?
그럼 그냥 개새끼라고 해 빨리 그 새끼한테.
아유 다 헷갈리네. 누구 보고 나는 하나님 저야 나는 아
김정은한테. 김정은 신봉사상 먼저 해. 에라이 빨갱이 같은. 에라이 빨갱이 씨발 그냥 꺼져 씨발 그냥. 그래서 이 미친 빨갱이 같은 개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에라이 빨갱이야 씨발 이 간첩질하고 있어.
바나나 할머니라고 하는 분 아니요?
할머니가 이게 빨갱이 간첩질하고 있잖아. 이 빨갱이 간첩질하고 있잖아.
나는 하나님
김정은 개새끼도 못하는데 저 간첩이지 씨, 뭐야. 에라이 개 같은 할머니.
아이 깜짝 놀랐잖아. 막 아이
에이
아, 어때 여기까지 다 집이 어디요? 집이 어디요?
어디야 저.
예? 거기가 어디요?
빨갱이 빨갱이.